여기서 보시게 되면 원자를 구성하는 입자 간에 작용하는 힘이라고 되어 있어서 여기서 보면 정전기적 첫 번째가 나오는 게 뭐가 있냐면 전기적, 전기적 인력이라고 되어져 있네. 이건 어렵지 않게 가볍게 터치하자. 전기적 인력이라는 건 전기의 성질을 띈다는 소리죠. 그러면 전기, 원자에서 전기의 성질을 띠고 있는 게 누굴까요?
양성자랑 전자.
양성자와 전자. 양성자는 플러스 전하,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의 성질을 띠잖아. 그러니까 이 전기적 인력은 양성자, 다시 말하면 이 양성자는 플러스 전하의 성질을 띠고요. 여기 전자, 전자는 마이너스 전하의 성질을 띠고 있단 말이지. 그러니까 둘이 서로 무엇이 생겨? 전기적 인력인 것이 생길 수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두 번째로는 뭐가 있냐면 전기적, 전기적 반발력도 존재할 수 있답니다. 누굴, 반발력은 뭐야? 서로 밀쳐내는 거지, 척력인 거지.
밀어내는.
라는 말의 뜻은 전하가 둘이 어때야 돼? 그치, 같은 전하의 성질을 띄어야 돼요. 그러니까 누가 될까? 양성자와 양성자. 이것만 있나? 누구도 있어요? 전자와 전자 끼리는 무엇이 작용할 수 있다? 반발력이 작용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겠지요. 되셨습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강한 핵력. 세 번째는 누가 있냐면 강한 핵력 이라고 되어져 있네. 자, 교재를 보시게 되면 양성자와 양성자, 중성자와 중성자, 양성자와 중성자 간에 구성하는 힘, 강한 핵력. 말 그대로 여기서 포인트를 잡을 수 있는 건 요게, 요게 포인트가 될 거야. 력자는 힘력자잖아. 강하다는 건 강하다는 뜻이지. 핵이 강한 힘이 작용한다고. 그러면 원자 핵에는 누가 존재해?
양성.
양성자와 중성자가 존재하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돼? 양성자와 중성자가 존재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강한 핵력은 세 종류가 나올 거야. 첫 번째 누가 나와? 양성자 간. 양성자 간 힘이 존재할 수 있고요. 두 번째로는 중성자, 중성자 간 힘이 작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양성자와 중성자 간 힘이 작용할 수 있고요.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나온다? 세 가지가 나옵니다. 인력도 있고요. 반발력도 있고요. 강한 핵력도, 사실 약한 핵력도 존재하긴 하는데 그건 별로 의미를 부여하진 않고 세 종류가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어집니다.